환영합니다. 오늘은 디스커버러 보고서를 Blitz Report로 migration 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migration 프로세스는 우리 라이브러리의 디스커버러 보고서 중 하나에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고서 섹션으로 가서 디스커버러 카테고리로 이동한 다음 DIS Workbook Export Script라는 보고서를 선택합니다. 아, 여기 설명에는 다양한 migration 단계가 나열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보고서를 실행하여 내보내기 명령 목록을 생성하는 것입니다. 이 내보내기 명령은 디스커버러 관리자 실행 파일에 의해 워크북 정의를 XML 형식으로 다양한 EX 파일로 변환하는 데 사용됩니다. 결과 하나의 모든 EX 파일을 생성한 후 이 모든 파일을 하나의 zip 파일로 만들고 그 zip 파일을 Blitz Report 애플리케이션에 업로드한 다음 Blitz Report Discoverer 가져오기 카운트 프로그램을 시작합니다. 그럼 첫 번째 단계를 시작하고 이 보고서를 실행해 봅시다. Blitz Report Support T S Worksheet Workbook Project Script를 이것입니다. 여기는 우리가 고려할 워크북 고려할 워크북이 날짜 범위를 결정해 놓을 매개 변수가 있습니다. 이전에서는 모든 것을 모든 워크북을 migration 하고 싶지 않으며 최근에 활성화된 것들에만 집중하고 싶을 것입니다. 그런 이유로 특정 기간 내에 액세스된 워크북만 migration 하기 위한 날짜 범위 매개 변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값은 예를 들어 육백 일 정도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 테스트에서는 무슨 무엇을 migration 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 테스트 시스템에는 매우 오래된 데이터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천사 년 일월 일 일을 선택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이 보고서를 실행할 것이고 보고서는 우리가 내보내고자 하는 워크북 목록을 생성합니다. 음, 삼백십일 개의 워크북이 있으며 이 한 행이 하나의 내보내기 명령입니다. 이 내보내기 명령은 Windows machine의 명령 프롬프트 창에서 디스커버러 관리자 실행 파일을 호출하기 위해 실행되어야 합니다. 어, 그리고 먼저 이 명령어를 실행할 폴더를 만들 것입니다. 그래서 디스코 테스트라는 폴더를 만듭시다. 그런 다음 그 폴더로 이동하고 여기에서도 그 폴더로 이동합니다. 이제 이 명령어들을 복사하여 붙여 넣을 수 있습니다. 이 테스트에서는 지금 삼, 일, 일 개 전체를 실행하지 않을 것입니다. 어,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입니다. 한 번에 서른 개의 레코드만 예, 실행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명령어들을 명령 프롬프트 창에 복사하여 붙여 넣으면 디스커버러 관리자 실행 파일이 시작되어 이 XML 파일들을 생성합니다.
벌써 쓰고 여전히 실행 중일 때 여기서 작업 관리자에서 볼 수 있습니다. 에, 그리고 해당 폴더로 가면 EX 파일이 생성된 것을 볼 수 있지만 아, 여전히 크기가 영입니다. 에, 그리고 시간이 지나 프로세스가 완료되면 어, 이 파일들의 실제 크기를 볼 수 있습니다. 실행 중일 때는 여전히 영입니다. 그래서 실행 중인 상태로 두고 그동안 Blitz Report에서 제공하는 분석 보고서를 몇 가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를 통해 과거 디스커버러 사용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가장 인기 있는 분석 보고서는 DIS 워크시트 실행 기록이라고 불립니다. 겨울에 is drawn 디스커버러 기 sound more out if you wrong 보였습니다. 그러면 show 이 디스커버러 실행 메디 오백칠십 표시됩니다. 그래서 그것은 워크북과 워크시트에 대한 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장엑스제순 생연진 사행자 그로원의 도센디세도 보여줍니다. 예서 보고서가 얼마나 오래 걸렸는지, 몇 개의 행이 반환되었는지, 어, 저 이제 어떤 폴더와 어떤 데이터에 접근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오른쪽으로 D 가면 폴더, 폴더 식별자 또는 테이블에 대한 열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예를 볼 수 있을까요? 여기 이 예를 보세요. 여기 두 개의 다른 폴더에 접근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Job Applications라고 불리고 다른 하나는 Vacancy입니다. 그리고 센스에임 그거 이 워크북이 사용한 데이터였습니다. Blitz Report로의 migration은 유사한 워크북과 워크시트를 자동으로 하나의 보고서로 결합하여 Blitz Report에서 유지 보수가 줄어들도록 작동합니다. 그리고 어느 소조일은 추가 시트도 있습니다. 어, 마지막 시트는 모든 활성 사용자와 해당 기간 동안의 워크북 실행 횟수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가장 인기 있는 워크북과 워크시트를 보여주는 시트가 있습니다. 어, 여기서 가장 인기 있는 것은 어, 교육 성공 분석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은 다른 시트와 그들의 실행 횟수입니다. 그리고 migration이 작동하는 방식은 음, 동일한 기본 데이터나 기본 폴더를 사용하는 경우 다양한 워크북과 워크시트를 단일 Blitz Report로 결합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 시트에 표시됩니다. 자, 크기를 조금 줄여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설명하자면 여기 맨 어, 위행에는 어, 예정된 교육 이벤트라는 폴더가 하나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폴더는 튜스에 들어온 그 워크북과 워크시트 조합에 의해 접근되었습니다. 그래서 Blitz Report로의 migration 후에는 하나의 Blitz Report만 생성되고 네버스에 들은 레이아웃 template이 있게 됩니다. 이렇게 migration이 작동합니다.
자, 그동안 우리의 내보내기 진행 상황을 살펴봅시다. 이 파일들 보이시나요? 이제 크기가 영이 아닙니다. 그 말은 프로세스가 완료되었다는 뜻입니다. 로그 파일을 삭제하려고 시도하면 우리는 그것들을 어차피 필요로 하지 않기 때문에 예, 검증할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렇게 모두 삭제할 수 있다면 그동안 모든 프로세스가 완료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왼자는 만약 그, 그 프로세스가 여전히 활성 상태라면 어, 이 파일을 삭제할 수 없습니다. 아직 사용 중입니다. 라는 오류 메시지를 보게 될 것입니다. 저 여기에 대해서 우리는 그 서른 개의 파일을 모두 가지고 있지만 이번 테스트에서는 이 서른 개만이 아니라 서른한 개의 모든 워크북에 대해 내보내기를 실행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로 저는 이미 서른한 개의 모든 워크북에 대한 내보내기를 미리 준비해 두었습니다. 여기 이 폴더에 있습니다. 삼십일 워크북. 그리고 있었던 파일에 대해 zip 파일을 생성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workbooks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그 zip 파일은 이제 Blitz Reports에 가져옵니다. 설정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도구 가져오기 N D S 그런 다음 XML 업로드를 선택하세요. 그리고 우리가 만든 파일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좋아요. 네, 업로드 되었습니다. 이제 staging 테이블에 load 되었습니다. 이 단계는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습니다. 특히 수천 개의 워크북이 있는 경우 몇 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아, 하지만 이제는 삼백십일 개만 있으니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을 것입니다. 한번 봅시다. 좋아요. 우리는 삼백십일 개의 워크북이 어, 성공적으로 업로드 되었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이는 우리가 디스커버러 가져오기 프로세스를 실행할 준비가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Blitz Report Discoverer Import라는 동시 프로그램입니다. 또한 여기에는 날짜 범위 매개 변수가 있습니다. 이는 이천사 년 일월 일 일입니다. 사이리건의 생성된 큐어메규크의 특정 이름 접두사를 붙이는 매개 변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 에이디에스씨비라고 해봅시다. 얘는 지금 보고서를 어, Blitz Report의 기본 제공 표준 보고서와 쉽게 구분할 수 있도록 하는 데 중요합니다. 이게 실행되는 동안 몇 가지 검증 보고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가져오기 진행 상황을 보여주는 보고서가 있는데 그것은 DIS 워크북 가져오기 검증이라고 불립니다. 어, 하는 워크북과 worksheet를 생성된 어, Blitz Report 사이즈 가운데 하는 것입니다. 이라서 출력은 이렇게 보입니다. 각 워크북과 worksheet가 migration을 위해 선택된 경우마다 한 행이 있습니다. 그리고 실행 횟수의 통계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경우 평균 판매 가격 기록 시트 번호 일은 십육 회 실행되었고 마지막 활성 시간은 이천오 년 십이월 칠 일이었습니다. 이는 매우 오래된 테스트 시스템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뭐 오른쪽으로 들어가는 migration 진행 상황을 나타내는 열이 있습니다. 첫 번째 열은 EX upload됨이라고 불리며 빈칸 또는 예로 표시됩니다. 이 경우 예만 있다면 모든 워크북 EX 파일이 성공적으로 업로드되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모두 zip 파일에 포함되었습니다. 만약 누락된 것이 있다면 여기에 빈칸이 보일 것입니다. 자, 사이즈 of 는 비콩탄 요락서 불리며 이 처리된 cross show 여기에도 표시됩니다. 그래서 완료되면 이 빈 열, 빈 기록들이 이 수로 채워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진행 상황을 보기 위해 다시 실행해 봅시다. 이게 그래서 이 모든 것이 채워지셨고 보고서 이름도 이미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으로 가면 M열에 Blitz Report 이름이 있고 N열에는 생성된 template 이름이 있습니다. Blitz Report에서 하나의 워크북 워크시트 조합이 하나의 template으로 변환되지만 동일한 기본 객체나 폴더를 사용하면 동일한 보고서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migration이 진행됩니다. 그리고 이제 보고서 이름이 생성되었으므로 Blitz Report에서 이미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이 모든 보고서를 보려면 이 커버 카테고리에서 생성됩니다. 그러나 이 카테고리 수는 전화를 열 때만 어, 새로 고쳐집니다. 그러니 그냥 닫았다가 다시 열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Discoverer라는 카테고리에서 이 보고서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가져온 보고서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실행 중이기 때문에 육십육 개가 표시되었지만 값 목록에는 현재 칠십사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고서나 다른 보고서를 실행하고 결과를 볼 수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Sales 이렇게 migration이 작동합니다. 어, 그리고 더 많은 예시가 있는지 어, 봅시다. 어, Blitz Report migration은 더 고급 워크시트 레이아웃도 고려합니다. 예를 들어 어, Discoverer에 음, 교차 단계 레이아웃이 있으면 Blitz Reports에서 pivot으로 migration 됩니다. 그럼 어, 이 예제를 실행해 봅시다. 어리오시어스의 흥콜 없습니다. 에, 여기는 salary employee current라는 보고서가 있습니다. 그것이 폴더이고 네 가지 다른 template이 있습니다. 이는 Discover에서 네 가지 다른 워크북 워크시트 조합이 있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중 하나의 워크시트가 HR salary by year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행 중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분명히 교차 단계 레이아웃을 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 그- 그리고 이 교차 단계 레이아웃은 엑셀에서 pivot으로 어, 변환됩니다. 어, 첫 번째 시트에는 세부 데이터가 있고 어, 두 번째 시트는 데이터의 pivot입니다. 프로세스가 완료되면 어, 가져온 SQL query의 유- 유효성을 어, 보여주는 보고서를 얻게 됩니다. 이것은 Blitz Report SQL 검증이라고 불립니다. 어, 우리 센터 이 커버 카테고리에 대해 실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모든 migration 된 SQL query가 문법적으로 올바른지 확인하기 위한 기술적 검증입니다. 여기서 몇 개의 오류 메시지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봅시다. 두 개의 탭이 있습니다. 하나는 오류 탭입니다. 구문 문제가 있는 스물여섯 개의 다른 보고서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테스트 시스템에서 예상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테스트 데이터이기 때문에 매우 일관성이 없습니다. 하지만 인투이션의 migration에서는 이거 중에 주의 없어야만 합니다. 예시고 뉴펜체 시트에서 개발된 것들입니다. 예어 C 다행히도 여기에는 예, 훨씬 더 많은 유효한 것들이 있습니다. 이백사십이 개의 유효한 보고서와 약 이십육 개의 문제가 있는 보고서가 있습니다. 네, 더 많은 예제를 보기 위해 테스트를 한 번 더 실행해 봅시다. 이제 우리는 삼백이십삼 개의 다른 기록을 migration 했습니다. 그리고 무엇을 더 실행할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계약 절감. 예, 그리고 동시 요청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먼저 이것이 완료되기를 기다립시다. 아, 이건 분명히 더 큰 파일이네요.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요. 봅시다. 좋아요. 예, 여기에서도 어, 데이터를 pivot했기 때문에 예, 다시 예, 교차표 레이아웃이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예, 시트에는 상세 데이터가 있습니다. 몇 개의 기록이 있는지 봅시다. 칠만 팔천 개의 기록이 있어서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것이 디스커버 보고서를 Blitz Report로 migration 하는 과정의 매우 높은 수준입니다. 이 과정이나 Blitz Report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시면 저희에게 연락 주시면 통화를 조직할 수 있습니다.